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고칼입니다. 오늘도 브리핑으로 돌아왔습니다. 아, 도지사 예비후보 등록이 어제 시작돼서 오늘 하루가 지났죠. 제주정가에 벌써부터 굉장히 묘한 장면이 지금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. 어깨 걸고 정말 민주주의를 외쳤던 세 사람, 이른바 삼팔육 운동권 동지들이 참 이제는 뭐 서로의 심장을 겨누는 저격수로 변해버린 것 같은 이런 참 상전벽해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. 이 관련 내용을 한번 브리핑으로 준비해봤습니다. 어, 이 오늘 오전에 말이죠. 오영훈 도지사께서 어, 출입기자 간담회를 개최했더라고요. 아, 그런데 뭐 여러 가지 현안에 대한 뭐 그런 것도 주고받고 그러는데, 아, 좀 주목할 만한 메시지가 있습니다. 굉장히 묘한 메시지인데, 민주당 내 지금 같은 도지사 경선 경쟁자라고 볼 수 있죠. 문대림, 위성곤 두 국회의원을 향해서 함께 걸어온 관계를 훼손하지 말자라면서 나름의 정서적인 호소를 하는 것으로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. 네. 아무래도 경선을 앞두고 이 경쟁자인 두 사람으로부터 공세가 지금 조금씩 거세지고 있는 것 같고, 엊그제 이제 그 여론조사 지지율도 좀 기대만큼 나오지 않자 나름대로 아마 좀 학생운동 시절에 우정을 방패 삼아서 좀 뭔가 감정적인 보호막을 치거나 휴전을 제안한 게 아닌가 싶기는 한데요. 심지어 기자들한테 본인이 이제 하위 이십 퍼센트 컷오프 대상이 아닌 것 같다라는 점을 스스로 밝히면서 어, 나름대로 좀 약간 뭐라고 해야 되죠? 본인의 평가에 대해서 중앙당도 그렇게 야박하지 않다, 이렇게 이런 메시지를 전하느라 안간힘을 쓰는 모습이었습니다. 아, 그만큼 오 지사의 지금 상황이 굉장히 불안하고 초조하다는 방증이 아닐까 싶기는 한데요. 어, 이런 감성적인 호소, 네, 뭐 물론 저는 문대림 의원이나 위성곤 의원이 받는지 안 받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불과 한 시간 만에 박살이 났습니다. 문대림 의원이 바로 자신의 페이스북에 즉각 글을 올렸기 때문인데요. 아주 단호한 내용을 올렸습니다. 서광로 삼식 BRT 원상복구를 포함해서 전면 재검토해라. 오 지사가 우정과 뭔가 끈끈한 과거를 얘기를 할 때 문 의원은 오 지사의 나름대로 최대 실정 가운데 하나로 꼽히는 이 BRT 사업을 정면으로 들이받아 버린 겁니다. 네. 행정은 도민을 상대로 실험하는 곳이 아니다라는 좀 약간 뭔가 이런 교훈을 주려고 한 게 아닌가 싶기는 한데요. 어, 사실 이제 우리는 같이 하기 힘들다라는 전면전 선포가 아닐까, 저는 그런 생각도 들었습니다.
위성곤 의원 같은 경우에는 보니까 일단은 아직까지는 좀 반응이 없는 것 같아요. 네, 일단은 뭐 좀 상황을 지켜보는 그런 것인지도 모르겠고, 위성곤 의원 자체가 또 이런 거에 또 그렇게 빨리빨리 반응하는 그런 분도 아니에요. 근데 위성곤 의원이 레이스에 가세를 하면서 편한 길보다는 내가 가야 될 길을 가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. 그러면서 본인을 제주 정치의 맏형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문대림이나 오영훈 주지사를 그냥 동생의 포지션으로 밀어버렸습니다. 삼선 중진의 책임론을 꺼내들면서 나름대로 이제 좀 나 이제 정말 진지하다, 어, 이런 모습을 보이기까지는 했는데, 문대림이 공격수라면 뭐 위성곤은 뭐 약간 좀 경기 전반을 보는 좀 준비된 대안? 어, 요런, 요런 포지션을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. 더 이상 내가 간만 보는 위성곤이 아니다, 이런 느낌이 들었습니다. 자, 그런데 이 싸움을 지켜보고 있는, 어, 도민사회의 마음 어떻겠습니까? 복잡할 것 같아요. 아, 민주당이 이렇게 진짜 정말 사분오열되어서 정말 각자 도생의 길, 싸움의 길을 걷고 있는 상황인데, 정작 이걸 좀 견제하고 어떤 대안 세력으로서의 능력을 보여야 할 국민의힘 제주도당은 네, 아우 지금 굉장히 지리멸렬한 상태입니다. 어, 민주당의 실정을 딱 파고들기 좋고 공격할 포인트는 많은데 그럴 수 있는 인물도 안 보이고 능력도 안 보이고 역동성도 보이지 않고 있어요. 예? 그러다 보니까 도민들, 도민들이 봤을 때는 아이고 참 누굴 찍어도 그 나물에 그 밥이겠거니 하는 허탈감만 좀 커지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어, 또한 이 송재호 전 국회의원 그리고 문대림 국회의원이 정말 그 크게 만들었던 그 연합체, 반오 연합체 제주혁신포럼, 하, 지금 한 이 주 됐나요? 계속 지금 이, 삼 주 소식이 없습니다. 아마 두 사람의 전략적 제휴가 끝났다라는 그런 썰도 있고, 뭐 모르겠어요. 그런 건 아니다라는 얘기도 있는데, 이게 아마 유효기간이 이미 끝난 건 아닌지 좀 의심이 되는 대목입니다. 자, 어쨌거나 한때 정말 뜨거웠던 이들 삼팔육 동지들의 인연, 아, 이제는 서로의 정치적 갈림길과 욕망 앞에서 아, 서서히 허물어지고 있는 것 같이 보이는데, 어쨌든 선을 넘지 말자는 이 오지사의 읍소가 비굴한 회피처럼 보일지, 아니면, 어, 문대림 위성곤 의원의 어떤 공세가 과도한 흔들기로 보일지, 그건 뭐 이제 이 방송 시청하시는 분들, 도민 여러분들 각자의 판단에 한번 맡겨보도록 해야 될 것 같고, 저는 뭐 이제 아직까지는 모르겠습니다. 아직까지 좀 안개 속입니다. 그래서 앞으로의 진행 상황 좀, 좀 더 지켜보면서 새로운 내용 업데이트 되면은 다시 브리핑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